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팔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팔십팔 장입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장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한 주간의 삶의 현장에서도 우리를 불꽃과 같은 눈동자로 지켜 보호하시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순간순간마다 우리를 도우셨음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우리의 삶의 현장에 날마다 감사의 조건들이 더해지는 귀한 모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시간에 하나님, 우리 교회가 선교하는 교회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선교사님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사역의 현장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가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귀한 선교사님 원주민 사역을 위하여 하나님 눈물 뿌려 기도하며 사역하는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귀한 모습이 순간순간마다 더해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도 시골교회에서 또한 상가교회에서 아픈 마음을 끌어안고 눈물로 기도하는 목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눈물로 기도의 씨앗을 뿌릴 때에 하나님 기쁨으로 거둘 수 있는 귀한 축복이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그 사역의 현장을 만지시고 간섭하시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 교회마다 부흥이 불일 듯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하나님, 우리 교회가 기도하면서 물질로 후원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가현교회를 도와주셔서 하나님 더 많은 교회를 세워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더 많은 교회를 가슴에 품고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하는 귀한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시간에 함께 예배합니다. 예배하는 성도들의 머리머리 위에 안수하시고 성령께서 가장 필요한 것으로 채우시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사도행전 이 장에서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이 절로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성경 백팔십구 쪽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백팔십구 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우리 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베드로의 설교의 결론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살펴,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어떤 전도자 한 사람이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전도지를 나누어주고 복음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어떤 집 아파트 앞에 이제 서서 그의 집 문을 두드려 보았습니다. 아무런 대답이 없었습니다. 조금 기다렸다가 잠시 후에 다시 그 집 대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러나 허사였습니다. 아무도 없다는 생각이 들었고 전도자는 문틈으로 전도지를 밀어놓고 다음 집으로 가려고 발걸음을 뗐습니다. 그때 성령께서 마음속에서 가지 말고 떠나지 말고 계속해서 문을 두드려 보라고 마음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전도자는 그 자리를 떠나려다 말고 다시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여 문을 두들, 두드리기를 시작했습니다. 역시 아무런 인기척이 없었습니다. 혹시나 하고 다시 문을 두드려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안에서 문이 확 열리면서 사람이 나타나더니 무엇을 원하는, 원하냐고 하면서 퉁명스럽게 쏘아붙였습니다. 전도자는 그, 그 순간 몹시 당황했지만 곧 정신을 차리고 선생님, 이 전도지를 좀 읽어보십시오. 그렇게 하고 전도지를 그 사람에게 건네주었습니다. 그는요, 전도지를 낚아채서 쏜살같이 안으로 들어가 버리고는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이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었다는 거지요. 그날 전도자가 전도를 다 마치고 집에 돌아왔을 때 그 사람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빨리 자기 집으로 좀 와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집, 집으로 급하게 달려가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보여줄 것이 있다면서 전도자를 자기 집의 구석방으로 데리고 가는 것이었습니다. 방 천장에는 밧줄이 대롱대롱 매달려 있었지요. 그 사람이 자초지종을 설명을 합니다. 사실 아까 전도자가 막 문을 두드릴 때 자살을 시도하고 있었다는 거지요. 목에 밧줄을 걸려는 찰나에 계속해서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고 계속 그 소리가 신경이 쓰여서 문 두드리는 사람이 간 다음에 죽자 이렇게 생각하고 소리가 그치기를 기다렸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계속해서 문을 두들기는 소리가 시끄럽게 들려, 들렸습니다. 그래서 귀찮기도 했지만 누군지 좀 만나볼까 이런 생각이 들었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나와서 방에서 나와서 문을 열었다는 것입니다. 이때 전도자가 마지막으로 문을 두들길 때였습니다.
문을 열고 전도자에게서 전도지를 받아들고 뒤돌아서서 오다가 그 전도지를 읽게 되었고 마음이 뭉클해져서 오십 번이나 그 전도지를 더 읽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결국 자살을 포기하게 됐다는 거지요. 그 사람은 죽음의 순간 이름 모를 전도자가 건네준 이 전도지 한 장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었고 구원을 받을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의 결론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시면 베드로가 여러 가지 말씀을 인용해서 설교하지만 결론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미 유대인들이 다 알고 있는 사실을 나열하기 시작합니다. 유대인들의 계략에 의해서 본디오 빌라도에게 예수님이 넘겨지게 되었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되었다는 것, 또 그렇게 죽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던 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무슨 말을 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삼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이 작품이 누구의 작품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작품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하나님께서 직접 실행하셨던 작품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었다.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계속 이야기합니다. 오늘 보면 삼십삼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있는 백이십여 명의 사람들이 성령을 받은 것은 어쩌다가 우연히 어떻게 하다 보니까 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의 오른손으로 예수님을 높이셨고 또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하나님 아버지께 받아서 우리에게 부어주셨다. 베드로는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지요. 사실 베드로도 이것을 처음부터 알았을까요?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때는요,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이 도대체 무슨 뜻인지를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에서 성령을 받고 나니까 그제서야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육 장에서 하셨던 그 말씀들이 새록새록 기억이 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그 말씀을 하셨구나. 이것이 이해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어렸을 적에 말썽을 부리고 난 후에 말대꾸를 하면 저희 엄마가 제게 꼭 그런 말씀을 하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너도 나중에 너랑 똑같은 자식 낳아가지고 너도 나랑 똑같이 한번 당해봐라. 그때는요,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를 몰랐습니다. 어떤 의미인지를 전혀 몰랐어요. 이해가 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이를 낳아서 키우다 보니까 그 말씀의 의미가 조금은 이해가 되는 부분들이 있더라는 거지요. 가끔씩 보면 제가 제 아이들에게 저희 엄마가 제게 하셨던 그 말씀들을 여전히 반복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였다라는 거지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기 전에 하셨던 그 말씀들을 성령 받지 못하니까 이해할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이 장에서 성령을 받고 나니까 그제서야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말씀들 하나하나의 의미가 깨달아지기를 시작을 하고 이해가 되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는 드디어 설교의 결론에 이르게 되는데 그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삼십육 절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베드로는요, 오순절을 맞이해서 예루살렘을 찾았던 마가의 다락방에 몰려들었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과 다른 유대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들 모두가 확실하게 알아야 할 사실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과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지요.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베드로의 결론에 아무도 왈가왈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유대인들 스스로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도록 빌라도를 압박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있다는 거지요. 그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을 향하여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신은 구원하지 못한다. 십자가에서 내려오면 우리가 믿어주겠다. 이런 식으로 조롱하던 말을 내뱉던 장본인들이 바로 자신들이었기 때문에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다시 살리셨고 죽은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고 부활하셨고 성령을 선물로 주셨는데 그 일에 대한 증인들이 바로 마가의 다락방에 있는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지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신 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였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라는 말은 헬라어이고 이 말을 히브리어로 바꿔보면 바로 메시아라는 말입니다. 유대인들이 그렇게 바라고 소원했던, 지금 이 시대까지 바라, 바랐던 메시아는 정치적인 메시아였는데 하나님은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닌 생명을 살리는 메시아로, 주인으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 베드로는 이렇게 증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설교의 결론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있는 자신의 고백과 똑같은 고백이었다는 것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고백이 있으시기를 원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고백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날마다 고백되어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나눠드린 또 어, 카톡으로 보내드린 가정예배 지침서 마지막 부분에 보면 공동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여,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도와주셔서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하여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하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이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잘 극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민족이 되게 하옵소서. 국민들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한 두려움으로부터 하루빨리 벗어나게 하시고 방역의 최전선에서 일하는 일꾼들이 피곤하거나 힘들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현교회가 기도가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교회, 예배를 사모하는 교회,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부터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옵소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부터 우리의 직장과 사업장, 가정을 지켜주시고 주님께서 약속하신 평안이 넘치게 하옵소서. 가정예배 지침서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깨닫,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지속적으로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자녀손들을 도와주옵소서. 새롭게 진학한 학생들에게 좋은 선생님과 좋은 선배님들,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시고 직장에 들어간 청년들에게 잘 적응할 수 있는 적응력과 좋은 상사와 동료들을 만날 수 있도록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옵소서. 직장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고 있는 우리 청년들과 자녀손들에게 주님께서 가장 합당한 직장을 허락하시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이 시간 우리 이 공동기도의 제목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고백이 우리 가운데 날마다 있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신 후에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